연막 입장에서 이걸 봤을 때
연막 다수 투하.
바이퍼가 아닌 연막이라면 이렇게 깔 것 같고, A는 만약 A main으로만 간다고 쳤을 때 이렇게 칠 것 같고, 만약에 이제 이 mid를 통해서 메인과 협공을 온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쳐서 땅을 크게 먹을 것 같아요.
연막 다수 투하.
근데 봐야 될 각이 너무 많긴 하네. 이게 바이퍼가 확실히 좋긴 해요. 일반 구체 연막들보다는. B는 이런 식으로 크게
연막 다수 투하.
먹거나 총이 짧을 때는 아예 이렇게 안쪽으로 쳐서 짧은 총기 싸움을 유도할 수 있게 깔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.
연막 다수 투하.
여기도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서로 약간 보는 각이 좁아졌고 mid도 못 올라가고 이제 이 창으로 가려면은 spawn에서 못 가고 뺑 돌아와야 되고, mid 연막 뭐 이런 거 쳐가지고 여기랑 싸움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여기다
볼 수 없을걸? 눈을 가려주지.
공격 시에 이제 여기도 바뀌었는데 여기는 크게 이점을 모르겠어요, 아직까지는. 이렇게 보면은 브리즈 대충 간단하게 좀 본 것 같고, 많이 해봐야 변한 거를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일단은. 근데 확실한 거는 아직 연막에서는 바이퍼가 훨씬 좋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게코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나온 밴딧을 1라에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스킬 가격대가 250원에서 300원이라
お願いします。
A Cypher. 2A.
할 수 있을か。
Coming.
자, 날아가. 기절봇 대상 확보.
2A main.
쓸어버려 폭파봇.
Inside, insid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죽으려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마지막이군.
ナイス。
그럼 이만.
ピンいっぱい。ピン見えない。
기절봇 출동.
In smoke, in smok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n smoke, in smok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총 발견. 넌 누구야? 내 복제인가?
이게 바인드가 맵 특성상 그냥 합류를 너무 빨리 하면 안 돼. 로테 돌리기 되게 쉬운 맵이라
セリフもらってい いですか？やだ。
끝까지 한 명은 남아야 된다. A smoke.
충전이 필요해. 저기 누가 있어?
トリ プル。誰かベンチ。
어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A 사이퍼. 아씨. 4FA.
二人汁。
폭파봇 지옥. 연막 투하.
30초 남았습니다.
シャワーツーとショート。
지원봇 달려.
스파이크 설치.
넌 여기까지.
속도를 늦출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가. 요동봇 준비 완료.
나이스.
ナイス。
이쪽이야. 연막 투하한다. 자, 날아가. 간다. 잘가 친구. 지원봇 이제 됐어.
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ナイス。
더 잘 숨었어야지.
러쉬다. 램프만 지켜봐, 램프만.
해장전 중.
재장전한다.
적 처치.
궁극기가 준비됐어. 눈 깜짝한
기절봇 출동. 기절봇이 당했다.
나이스.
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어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있는
아이, 숨어있네?
ナイス。
궁 맞았나 쟤도?
ナイスアルファ。
핀데?
연막탄 투하.
도와주러 가자.
재장전 중.
야, 날아가.
재장전.
저기 누가 있다.
여기야.
발견. 수고했어.
재장전 중.
나이스. 어?
A 지점 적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Nice.
날아라 기절봇.
시야를 훔치겠어. 한 명 남았습니다.
인사이 인사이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비.
무결점 플레이. 수비팀 승리.